주 안에 복된 새날 밝았습니다. 오늘 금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자가 잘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에 보시면 다윗은 형들을 면회하고 오라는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여덟 명의 형제 중에 막내였습니다. 그러므로 당시 그의 위로는 전쟁에 나가지 않은 형들이 네 명, 지금 전쟁에 나간 형들이 세 명이거든요. 자기는 말째거든요. 총 여덟 명이기 때문에 전쟁에 나가지 않은 형들이 무려 네 명이나 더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아비에게 형들을 보내라고 하며 명령을 거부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 왜 내가 가요? 내가 막내인데 왜 내가 가요? 전쟁에 나가지 않은, 전쟁에 나간 형들이 세 명 있고 나가지 않은 형들이 네 명이나 더 있는데 다른 형 보내세요 하고 명령을 거부할 수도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사무엘로부터 차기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귀하고 귀한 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아비의 명령을 듣고 기쁘게 순종했습니다. 그가 갈 곳이 생명의 위협이 있는 전쟁터였지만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달려갔습니다. 그 결과 그는 그곳에서 골리앗을 거꾸러뜨리고 민족의 영웅으로 급부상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실이 말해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자는 잘되게 되어 있다는 성경의 원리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이들이 잘 되도록 법칙으로 세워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제오 계명을 보십시오. 부모 공경을 잘하는 이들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의하면 이 땅에서 오래 산다, 장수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자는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것이라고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는 우리의 생명의 통로가 되는 분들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장성하도록 힘을 다하여 우리를 키워주시고 길러주신, 양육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당연지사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성도로, 성도들로 하여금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기 위해 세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자를 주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여기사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을 통해서 이 땅에서 잘된 이들을 추적해보면 하나같이 부모님을 잘 받들고 공경하고 그 말씀에 순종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두 번째 이삭을 보십시오. 그는 늙은 아비가 자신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 자신을 제물로 제사하려고 했을 때 아버지의 뜻에 거의 무조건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잘 나오죠. 이것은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늙은 아비 야곱이 형들의 안부를 알아보라 했을 때 그 명령에 순복해서 형들을 찾을 때까지 세겜으로 갔다가 도단으로 갔다가 여기저기 헤맸던 것을 창세기 삼십칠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 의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부모님의 말에 순종함으로 비록 일시적으로 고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물 없는 웅덩이 빠지기도 하고 또 그래도 동생을 죽이는 것보다 팔아먹는 게 낫지 않냐 해가지고 누가 기, 기지를 발휘해서 또 이렇게 무역상한테 팔려가기도 하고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오다가 붙잡혀가기도, 팔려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감옥 옥살이도 했지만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당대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정말 잘되는 복을 누리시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정말 잘되는 복을 누리길 원하십니까? 먼저 부모님 공경하는 것을 잘 가르치길 바랍니다. 또 부모님 공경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면 무조건적으로 순종한다면 얼마나 복이 더 있을까요? 그래야 하면 여러분은 영생과 함께 이 땅에서도 잘되는 복을 누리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디 부모 공경을 통해서 이 땅에서 잘 되시고 바로 어, 주님의 복을 넘치도록 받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님, 성경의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 십 계명 중에 오 계명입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부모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 공경하는 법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 부모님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정인 권사님 심장 시술을 마친 것 같습니다. 연락이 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제이의 인생으로 달려가며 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더욱더 굳건히 붙들어 주시고 모든 성도들 신경과 심장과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로 달려갑니다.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주 안에 승리할 수 있도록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